지금 야, 유튜브가 물이 들어오고 있어. 지금 노를 저어야 돼가지고 편집을 좀 빡시게 하는 중이다. 편집 좀 빡시게 하는 중이고 힘들고 많이 힘듭니다 지금. 그래서 아, 여러분, 제가 원래 반바지를 입잖아요. 집에서 원래 반바지를 입는데 오늘 좀 다른 걸 입어봤습니다. 오늘 지금 입은 게 뭐냐면은 반바지를 입긴 했음. 반바지긴 한데 짠. <laughs> 스타킹 아니야. 스타킹이야. 이거 그 뭐냐, 뭐였지? 아, 남성용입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남성용이에요. 근데 이게 장점이 있음. 존나 따뜻함. 이거 되게 따뜻함. 되게 따뜻합니다. 따뜻하고, 보면 내가 원래 다리가 내려왔을 때 다 퍼지는 게 있었잖아. 보면 안 보이네. 캠을 좀 더 올려야 되나? 안 보이네. 이거 그럼 나만 봐야지. 아무튼 뭔가 좀 더 잘 보입니다. 잘 보여요, 약간. <laughs> 스타킹 아니라고. 잠깐만, 야, 이거 뭐였지? 아니, 뭐였지? 다이소에서 산 거임. 아니, 뭐더라? 이거 뭐더라? 어? 쓰레기통 뒤져보면 나오지 않을까?
뭔 소리지?
쓰레기통 뒤져보면 나오지 않을까? 나 쓰레기통 해야겠다. 야, 원래 쓰레기통 자주 뒤지는데? <laughs> 나만 그래? 나만 그런 건가? 도망가! 지금 구독자가 126인데 74 정도 더 보이면 이제 200이 된단 말이에요. 200명도 그거 하나 걸까? 공약을 하나 걸까? 200명 공약 하나 걸까요, 그러면? 아무것도 안 하면 좀 그렇잖아. 아니, 뭔 시로코 수영복 드립이야. 그냥 스쿨미잖아. 1화 코스프레 해주세요. 1화요? 지금 1화랑 시로코로 싸우고 있는데. <laughs> 1화. 이게 맞습니까? 이게 맞죠? 복슬복슬. 그러면은 이번에 지스타가 여러분 11월 달이거든요? 지금 3월이니까 한 8월? 8개월 정도 남았는데 이번에 200명 되잖아요? 이번 지스타 되기 전에 만약에 내가 구독자 200 찍잖아? 그럼 이제 내가 코스프레하고 간다. 공약이야. 아무튼 그래서 지금 그 코스프레 해야 되는 거를 골라야 되는데 난 1호화 하나 나왔고요. 개수를 대충 한 10개? 오케이, 10개 적당하다. 자, 1호화 넣어주고요. 자, 그리고 뭐 아리스, 메이드 아리스? 야, 근데 이거는 그냥 메이드복 아니야? 이거? 아니, 너 넣기 싫은데? <laughs> 이거 넣기 싫은데 왜?
Later.
아, <laughs> 야, 몇 번 돌릴까? 몇 번 돌릴까? 한 3번 정도 돌려야 되지 않나? 선택하기 한다고? 3번 그래서 나온 것 중에, 아, 오케이, 오케이. 3번 나온 것 중에 하나 고르는 겁니다. 자, 첫 번째 돌아갑니다. 유카! 아이고, 아쉽게 1호화가 안 나왔어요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자, 두 번째.
보치인가? 보치다, 보치. 보치 나왔습니다, 보치. 자, 마지막 한 번. <laughs> 뭐 나올까? 존나게 기대가 되는구만. 어? 카요코다! <laughs> 야, 이거 1화 안 나오네. 야, 이게 안 나오네. 아, 나온 선택지가 이거거든요. 이게 세 개인데, 유튜브 투표를 할까요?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, 그러면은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여러분, 투표해주세요.